멀찍이 예수를 따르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주여 나는 아니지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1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식사, 최후의 만찬을 하실 때 이같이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그런데 신기한 장면이 펼쳐집니다. 제자들은 서로 자신들은 아니라며 흥분한 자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신기하게도 이렇게 말합니다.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마가복음 말씀 보면 한 사람씩 주님 나는 아니죠. 주님 혹시 저입니까? 나는 아니죠. 제자들은 나는 아닌지 예수님께 되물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누구도 장래 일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자만하시면 안 됩니다. 함부로 떠들거나 다른 사람을 함부로 정죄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앞의 일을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잠시 근심하며 차분했던 제자들은 조금 후에 자만함에 빠지게 됩니다. 마태복음 26장 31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밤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다. 바로 그때 베드로가 흥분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다른 제자 다 버려도 나는 주님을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큰 소리를 쳤습니다. 조금 전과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오늘 밤 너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또다시 큰 소리를 칩니다. 주님, 죽어도 그런 일 없습니다. 죽어도 주와 함께 죽겠다며 베드로가 큰 소리를 칩니다. 그러자 다른 제자들도 모두 우리도 주와 함께 죽겠습니다. 큰 소리를 쳤습니다. 그러나 조금 있다가 잠시 후에 마태복음 26장 56절을 보시면 모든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칩니다. 잠시 후에 예수님께서 잡혀가시자 다 도망친 겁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모든 제자들이 두려워서 예수를 버리고 도망쳤을 때 한 명의 제자는 마음이 너무나 찔렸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베드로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렇게 합니다. 마태복음 26장 58절 말씀, 오늘 말씀입니다. 읽어보시죠. 시작.
베드로는 멀찍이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제목, 멀찍이 예수를 따랐더라입니다. 성도 여러분, 벌써 2025년도 한 달이 지났습니다. 올해는 반드시 여러분 우리 달라져야 됩니다. 우리의 가정과 일터, 자녀의 삶에 흔들어 넘치는 복된 일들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멀찍이 예수를 따랐더라. 그런데 혹시 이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닙니까? 새해가 시작되고 한 달 동안 여러분 이렇게 예수 예전처럼 믿지 않았습니까? 그럼 과연 그렇다면 여기 멀찍이 예수를 따랐다는 것은 무엇일까? 예수를 따르는데도 멀찍이 따른다는 것은 무엇일까? 오늘 저는 그것을 세 가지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멀찍이 예수를 따랐다는 것은 언제든지 주님을 버릴 수 있다는 불신앙입니다. 멀찍이 예수를 따랐더라. 이것은 따르는 것 같지만 사실은 불신앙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왜 멀찍이 예수님을 따랐죠? 왜 예수님을 멀찍이서 따랐을까요? 왜 그렇죠? 위기의 상황이 되면 도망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자신에게 불리한 상황이나 자신의 인생에 어떤 손해가 있으면 언제든지 버릴 각오를 한 겁니다. 이것이 이 뒤에 나옵니다. 멀찍이 예수를 따랐더라. 이것은 어정쩡하게 예수를 믿는 겁니다. 이것은 멀리서 지켜보다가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예수를 믿겠다는 겁니다. 우리 중에 이와 같은 분이 계십니까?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언제든지 믿음을 타협할 수 있고 예배를 타협할 수 있고 믿음을 버릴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그런 자세로 멀찍이서 적당한 거리를 두고 언제든지 도망칠 각오를 하고 그와 같은 모습으로 예수를 따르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중에 어정쩡하게 예배드리는 성도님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배가 자꾸 무너지는 것은 아닐까요? 어정쩡하게 예배하기 때문에 예배를 빼먹어도, 예배 시간에 늦어도, 예배 시간에 졸아도 죄책감이 없고 계속 똑같은 핑계를 반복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예수를 멀찍이서 따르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중에 어정쩡한 태도로 교회에 오시는 성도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정쩡하게 교회 오는 성도들, 언젠가 다른 교회로 떠날 준비를 하고 계시는 겁니까?
그래서 교회는 나오지만 여기가 내 교회인 것 같지 않아서 언제든지 떠날 준비를 하며 한 발만 담그고 핑계대며 어떤 상황만 딱 터지면 금세라도 떠나려는 각오하는 성도들이 계십니까? 이런 성도들은 한 교회에 오래 있지 못합니다. 어정쩡하게 교회에 오는 성도들은 남들이 세워놓은 교회에서 그런 교회들을 찾아서 리서치해서 골라서 찾아다니다가 그의 인생이 죽어도 교회 한번 세워본 적 없는 인생으로 어정쩡하게 끝나버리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나를 통해서 교회가 더 좋아지고 더 건강해지고 교회가 세워지게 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섰었을 때 너 이 땅에서 뭐하다 왔느냐 물어봤을 때 여러분, 다른 건 말하지 못해도 주님, 교회 세우고 왔습니다. 이 말은 할 수 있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주님, 교회 찾아다녔습니다. 나에게 맞는 교회만 골라서 찾아다녔습니다. 어떻게 그 사람이 주님께 인정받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교회 세우십시오. 어정쩡하게 예수 믿지 말고 교회 세우는 신앙으로 예수 믿으셔야 됩니다. 열왕기상 18장 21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죠. 읽어봅니다. 읽습니다. 시작. 엘리야 시대에 온 이스라엘은 아합 왕과 그의 아내 이세벨 여왕으로 인하여 우상숭배의 죄를 따라가다가 하나님의 진노로 그 땅에 3년 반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모든 백성이 고통을 당합니다. 그런데 이때 엘리야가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거리느냐? 어정쩡하게 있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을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라. 어정쩡하게 있지 말고 양다리 걸치지 말고 분명하게 선택하라. 이스라엘의 우상숭배 죄는 아합 왕과 이세벨의 책임만은 아닙니다. 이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정쩡하게 하나님을 따랐습니다. 멀리서 멀찍이서 하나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다가 어떤 상황이 되면 주님을 언제든지 버릴 수 있고 도망칠 준비라며 그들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와 같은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셔서 그 땅 가운데 3년 반 동안 비가 내리지 않은 징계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아합 왕과 이세벨만의 책임이 아닌 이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책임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정쩡하게 예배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 땅이 저주받습니다. 우리의 자녀 세대들이 주님을 떠나게 될 겁니다. 부모 여러분, 어정쩡하게 예수 믿으시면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 책임질 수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배 시간에 어정쩡한 시간에 와서 주차할 곳 없다며 짜증내면서 시험에 드는 성도님들이 있지 않습니까? 북한에서 목숨 걸고 예배하는 자들을 생각하면 부끄럽지 않으십니까? 예배 시간에 어정쩡하게 찬양하고 어정쩡하게 말씀 듣다가 졸리면 졸고 하는 이 습관을 끊어내지 못하면 언젠가 그것은 불신앙과 불순종으로 터져버려서 우리는 주님께 버림받을 수 있고 우리는 믿음을 잃어버린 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기도를 어떻게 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기도를 어떻게 하십니까? 기도의 능력을 믿으십니까? 이제는 기도하는 척 할 수 없을 겁니다. 1만 시간 기도표에 증거가 이제는 남게 될 거예요. 이것은 기도 안 하는 사람들 창피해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돌아보라는 거예요. 어정쩡하게 예수 믿으며 어정쩡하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내 기도 안 들어주셨다 이렇게 떠드는 분들 계시죠. 어정쩡하게 조금 기도해 놓고서 기도해도 별것 없더라 떠드는 분들 계십니까? 철저하게 회개해야 됩니다. 어정쩡하게 헌금하면서 하나님 복 주십시오. 어정쩡하게 헌금하면서 하나님 복 주십시오. 채워주십시오. 그렇게 예수 믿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제 직장 생활을 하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어정쩡한 태도로 세상 살아가면 인정받지 못합니다. 어디서도 싫어합니다. 그 사람은 절대 잘 될 수가 없어요. 세상도 똑같은 거예요. 잠언 21장 5절 말씀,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성함에 이를 것이나, 풍성해지려면 부지런해야 되는 거예요. 부지런해야 되는 거예요. 어정쩡하면 채워지지 않습니다. 어정쩡하면 인정받지 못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서 12장 11절 말씀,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성경 말씀에는 어정쩡한 믿음은 없습니다. 불투명한 신앙은 없습니다. 대충의 신앙은 없습니다. 멀찍이서 예수를 따랐더라, 그건 다른 것이 아니죠. 그건 불신앙이죠. 어정쩡하게 예수를 따른 것은 다른 것이 아니죠. 주님을 떠나겠다는 마음을 갖고 불순종하는 신앙의 태도인 거죠. 2025년도 달라지고 좋아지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다시요, 2021년도 올해 지난 한 달만을 점검해 보십시오. 멀찍이서 예수를 따르지 않았습니까?
어정쩡하게 예수 믿으며 어정쩡하게 예배하고 어정쩡하게 주님 섬기지 않았습니까? 여전히 찬양이 어정쩡하고 여전히 말씀을 듣는 것이 어정쩡하지 않습니까? 귀 있는 자는 성령의 음성을 들으셔야 됩니다. 멀찍이서 예수를 따라다가 내 삶이 이와 같은 모습으로, 내 삶이 이와 같은 모습을 정직하게 회개하며 부지런히 예수를 믿기로 결단하지 않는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실 수 없어요. 어정쩡한 것은 없는 거예요. 그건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결단하셔야 됩니다. 요즘 한국교회가 무너진다는 이야기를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교회가 실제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작년도 통계에서 장로교만, 한국의 주요 교단 중에 장로교에서만 한 해 20만 명의 성도가 빠져나갔습니다. 20만 명이요. 그런데 이 현상은 코로나 이후에 가속화됐어요. 저는 목회자니까 잘 알죠. 주변의 목회자들 정말로 힘들어합니다. 코로나 전과 코로나 후로 지금 나누고 있어요. 코로나 이후에 성도들이 안 돌아와요. 그리고 조금만 어려우면, 조금만 힘들고 조금만 아프면 영상예배 드린다고, 영상예배 드린대요. 전도가 되지 않아요. 정말로 많은 교회들이 무너지고 힘들고 일어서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왜 코로나 이후에 한국교회는 급속적으로 무너졌을까? 왜 그렇죠? 왜 그렇죠? 우리가 다 잘못한 거예요. 한국교회가 코로나 때 어정쩡하게 예배한 거예요. 3년 동안, 이 코로나 3년 동안 교회가 어정쩡하게 예배드렸습니다. 그 전에는 영상 예배를 인정하지 않았어요. 비난했습니다. 그거 예배 아니라고. 현장에서 예배드리라고, 예배당에서 예배드리라고. 그런데 코로나 때 영상 예배가 대면 예배라며 떠들며 궤변을 말한 자들이 있습니다. 현장에서 예배드리는 교회, 오히려 교회와 성도들이 더 비난했습니다. 마치 경쟁을 하듯이 영상 예배로 바꿔가기 시작을 해요. 모이지 않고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것이 저탄소 시대에, 저탄소 사회 시대에 친환경 예배라며 떠들었습니다. 이게 다 교회가 한 말이에요. 그 결과 멀찍이서 예수 따르다가 3년 만에 한국교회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주님을 떠났다고요. 멀찍이서 예수를 따르면 주님 떠납니다. 왜? 그건 불신앙이기 때문에. 코로나 기간에 교회에서 모이지 않자 사도신경의 한 축인 성도의 교제가 무너졌고 기도 모임들이 사라지며 이 땅에 부족해진, 가뜩이나 부족한 그 기도들이 부족한 기도로 인하여 영적인 기근이 발생하여 현재 한국교회가 급속도로 무너지고 사회 곳곳에 마약과 여러 가지 사회 문제들이 뻥뻥 터지는 거예요.
우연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심은 거 거두는 겁니다. 멀찍이 예수를 따랐더라. 한국교회가 이 죄를 회개하고 끊어내지 못한다면 이 문제는 더욱더 가속화되고 우리는 유럽의 교회, 미국의 교회처럼 무너져버리고 동성애를 외치는 목회자들이 합법적으로 인정받는 시대가 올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다음 세대 지키려면 부모 여러분, 여러분이 어정쩡한 태도로 예배드리시면 안 됩니다. 교회 중직자 여러분, 어정쩡한 예배가 되지 않도록 여러분이 교회를 분명하게 세워가지 않으면 어정쩡한 것은 주님을 떠난다고요. 불신앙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모습에서 어정쩡한 태도로 예배드리는 모든 것들을 끊어내고 거룩한 예배, 힘있는 예배 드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멀찍이서 예수를 따르는 신앙은 마귀에게 틈을 주고 시험에 들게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베드로는 예수를 멀찍이 따랐어요. 그런데 이것이 마귀에게 틈을 준 거예요. 멀찍이서 예수님을 따랐던 그 베드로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어떤 일이 벌어지죠? 어떤 일이 벌어지죠? 이 말씀 보세요. 예수의 결말이 어떻게 되는지 보려고 대제사장의 집까지 멀찍이서 따라가죠. 그곳에 들어갔던 대제사장들의 하인이었지요. 하인들이 다 있었죠. 거기서 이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세 번의 부인이요. 멀찍이서 예수를 따르던 베드로는 예수를 모른다고 그곳에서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고 마지막 세 번째는 예수님을 저주하게 됩니다. 왜 베드로가 이렇게 됐을까요? 멀찍이서 예수님을 따랐기 때문에. 예수님과 베드로 사이에 틈이 벌어졌기 때문에 그 틈에 마귀가 역사한 겁니다. 에베소서 4장 27절 말씀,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성도 여러분, 마귀는 틈을 파고들어 역사하는 존재입니다. 마귀를 상징하는 게 뱀이에요. 뱀이 어디서냐면 틈에 살아요. 틈에. 뱀은 틈을 파고들어가 거기서 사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틈이 헬라어로 기회, 자리라는 뜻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멀찍이 예수를 따르다가 마귀에게 기회를 주지 마십시오. 마귀가 역사할 자리를 만들어주지 마십시오. 그래서 시험에 드는 겁니다. 여러분 중에 자주 시험에 드는 분 계십니까? 자주 상처받는 분 계십니까? 자주 믿음이 흔들리고 예배가 무너지고 기도가 막히고 성도와의 관계가 어려워지고 교회 오는 것이 힘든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마귀가 역사하도록 만들어진 그 틈이 있을 거예요. 마귀가 역사할 기회를 주고 있을 거예요. 어느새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에 벌어진 틈 속에서 마귀가 자리를 잡고 기회를 얻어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만들고 믿음을 흔들게 만들고 예배가 무너지게 만들고 기도가 막히게 만들고 성도들과의 관계가 끊어지게 만들 겁니다. 성도 여러분, 멀찍이서 예수님을 따르며 만들어진 틈은 여러분에게 무엇입니까? 에스겔서 22장 30절 말씀 읽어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이방인에게 멸망당했는지 이 말씀에서 에스겔에게 가르쳐주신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거룩한 이스라엘이 이방인에게 멸망당한 이유는 성이 무너진 데를 막아서는 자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여기 성 무너진 데, 이 구절은 다른 번역본에는 성에 무너진 틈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너진 데는 틈을 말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집은 한순간에 무너지지 않아요. 작은 틈들이 생겼을 때 그것을 보수하지 않으면 어느새 한순간에 무너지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내 삶의 마귀가 역사하는 틈은 무엇입니까? 자꾸만 시험에 들게 파고들고 원망과 불평하게 만들고 은혜 받지 못하고 은혜 뺏기게 만들고 감사하지 못하게 만들고 기도 빼앗게 만드는 그 틈은 여러분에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거 막아서지 않는다면 어느 순간에 완전히 무너지게 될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예수님과 우리와의 관계, 그 사이에 벌어진 틈에, 그 틈에 마귀는 역사한다고요. 마귀는 그 틈에 역사하며 우리를 무너뜨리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만들고 우리를 넘어지게 만드는 자입니다. 고린도전서 7장 5절 말씀 읽어보죠. 읽어봅니다. 시작. 자, 보세요. 성경은 부부가 각방을 쓰지 말라고 합니다. 하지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해서는 잠깐은 그렇게 할 수 있대요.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하라. 바로 이겁니다. 성도 여러분, 차라리 거룩하기 위한 틈을 만드셔야 됩니다. 아무리 바쁘고 피곤해도 난 기도할 틈이 없어, 예배할 시간이 없어가 아니라 아무리 바쁘고 피곤해도 어려운 일이 있어도 기도할 틈을 만들고 예배할 틈을 만드는 자가 이기는 겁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고 거룩한 틈을 만드십시오. 사는 것이 힘들고 바쁘고 피곤하다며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마십시오. 바로 그때 차라리 거룩한 틈을 만들기 위해 여러분 예배하고 기도하며 나아가지 않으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멀어진 틈에 마귀가 뛰어들어 지금 이 말씀처럼 시험당하게 합니다. 마귀는 틈을 타서 우리를 시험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삶에 주님과 벌어진 틈을 다시 거룩한 틈을 만들기 위해서 살아가는 모든 복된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멀찍이서 예수를 따르는 자는 절대로 천국 가지 못합니다. 마태복음 11장 12절 말씀, 세례 요한 때부터, 다시요, 세례 요한 때부터 천국은 침노를 당하느니 침노한 자는 빼앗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에서 여러분 무엇이 보십니까? 여러분, 이 말씀에서 무엇이 깨달아지십니까? 여러분, 이 말씀에서 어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세요? 성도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세례 요한 때부터 천국은 들어가는 곳이 아닙니다. 차지하는 곳입니다. 천국은 차지하는 곳이에요. 그냥 들어가는 것이 아니에요. 적극적으로 침노하여 차지해야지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천국에 들어가려면 예수를 멀찍이서 따라가면 안 됩니다. 적극적으로 예수를 따르는 자가 천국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세례 요한 때부터, 즉 예수의 이름을 구원의 이름으로 이 땅 가운데 분명히 해주신 그때부터 천국에 들어가는 기준이 달라져요. 세례 요한 때부터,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그때부터, 우리에게 주님께서 예수의 이름을 주신 그때부터 천국은 들어가려면 분명한 의지를 가지고 공격적으로 침노하지 않으면 천국을 차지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마태복음 12장 30절 말씀, 마음을 다해라, 너희 목숨을 다해라, 뜻을 다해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라.
멀찍이서 예수를 따르는 자는 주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다 해야지 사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 하셔야 됩니다. 아프고 힘들다고 피곤하다고 예배 시간에 다 하지 않고 약하게 예배하면 안 됩니다. 바쁘고 피곤하더라도 기도에 힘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멀찍이서 예수를 따르니라. 이것은 언제든지 주님과 멀어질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언제든지 주님을 버릴 준비를 하고, 언제든지 다른 교회 갈 준비, 언제든지 성도들과의 관계를 끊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죠. 멀찍이서 예수를 따르니라. 이것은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내 영혼의 구원과 연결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축복과 연결됩니다. 이것은 마귀를 이기는지 지는지와 연결되는 겁니다. 구원을 받기 원한다면, 마귀의 역사로부터 승리하기를 원한다면 멀찍이서 예수를 따르면 안 됩니다. 다해서 주님을 따르십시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십시오. 그래야지 우리는 마귀를 이길 수 있고, 그래야지 우리는 응답받을 수 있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줄 수 있고, 우리의 삶의 절대적인 문제, 계속해서 안 되는 것들 있죠. 계속해서 안 되는 것들 있죠. 그거 이기시려면 멀찍이서 주님 따르면 안 됩니다. 다함을 다하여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는 자가 구원받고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멀찍이서 예수를 따르는 그 습관들을 버리십시오. 이거 버리지 않으면 절대 나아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까이 해주십니다. 뜨겁게 예배하십시오. 뜨겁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